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제가 오늘은 비셀 크로스웨이브라는 청소기에 대한 리뷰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제가 음, 청소기를 구입하려고 그 후기 같은 거 서치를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비셀 저 제품에 대한 한국어 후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 구입한 지가 삼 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너무 좋은 거예요, 진짜로. 그래서 음, 한글로 된 한국말이나 뭐 한글 글이든 후기를 남기는 것이 많은 분한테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이 영상을 제작하기로 마음먹었답니다. 어, 먼저 저는 미국에 살고 있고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어, 지금 한 십 년 넘게 그 룸바 저 로봇 청소기를 잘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비셀 크로스웨이브 이거를 사기 전에는 어, 저 다이슨이랑 저, 저 카펫 청소기, 저 청소기는 거의 한 십육, 칠 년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한 구십구 불 정도 주고 산 것 같고, 어쨌거나 미국에 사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카펫이 있잖아요. 그래서 vacuum 청소하는 거 말고도 그래도 한 번씩 또 그 카펫을 물 청소로 빨아줘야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제가 구입을 했고 사용을 했는데, 사실 물 청소기를 사야겠다고 마음 먹은 것은 그 효린의 민박? 어, 그걸 보니까 그 물청소기를 막 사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, 어, 저도 이제 그러면 그 제품을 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미국에도 파는 데가 있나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찾아보니까 어, 뭐 딱히 그 제품은 아닌데 그 비슷한 제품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치를 하다가 한국 제품에도 뭐 세 가지 기능이 한꺼번에 된다는 거가 있더라고요. vacuum이랑 그 다음에 그 바닥 그 걸, 물걸레질이. 어, 그래서 그거를 사야 되나 하고 리뷰를 보니까 리뷰에 뭐, 뭐 몇 번 사용했는데 고장이 났다, 뭐 어떻네 저떻네 안 좋은 부정적인 그게 좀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서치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이 그 비셀이라는 그 이 제품을 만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어, 또 우리는 그 외국 애들이 아무리 떠들어봐도 <laughs> 한국 사람들이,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이 청소든 뭐든 추구하는 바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, 그 찾아보니까 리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쨌든 포기를 하고 그러면 이제 외국 애들 거를 어, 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막 보니까 아주 비위가 거슬리는 영상이 하나 있었어요. 그 영상이 뭐냐면은 그 뉴욕, 아마도 뉴욕 지하철 어디 부분인 것 같아요. 아주 더러운 그 바닥을 어, 관계자로 추정되는 분이 이 기계로 막 청소를 해요. 청소를 끝내고 난 뒤에 거기다가 그 소스를 뿌려가지고 그 음식을 그 바닥에 뿌려진 소스를 찍어 먹는 뭐 그런 아주 disgusting한 그런 그게 있었는데, 아, 그게 좀 비위를 거슬리긴 했지만은 뭔가 약간은 그래도 어, 좀 신뢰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서치하기 시작했는데 어, 뭐 미국 애들한테는 아주 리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특히나 미국에는 그, 그 애완용 동물들을 많이 기르잖아요. 그러면은 털도 많고 뭐 하여튼 얘네들은 또 집안에서 신발을 신으니까 얼마나 더럽겠어요. 근데 그 청소 이렇게 보니까 너무 청소가 잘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이 돌아가는 구조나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, 또 어느 부분에는 좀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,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하, 밑지는 셈 치고 한번 구입을 해보자 생각을 하고 얘를 구입을 했습니다. 일단 크로스웨이버의 장점은 그 전기선이 다른 다이슨이나 이런 거보다 상당히 많이 길어서 어, 저희 집에서는 그 다이슨을 쓸 때는 제가 저 플러그를 좀 옮겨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꿔 꼽아야 되는데 얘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얘는 정말 vacuum이랑 그 물걸레질이랑 한꺼번에 다 되는 것 같아요. 다 되는데 얘가 성능이 정말 좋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, 제가 다이슨이나 이런 거 사용할 때 이렇게 보면은 뭐 머리카락이랑 먼지랑 잘 제가 뭐 빨아들이잖아요. 근데 얘는 쓰고 나면은 처음에 한 세네 번까지도 이렇게 하얀 모래 같은 침전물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그 이게 빠는 힘이 석션이 너무 좋으니까 그 뭐 모래나 아니면 제가 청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뿌리는 그거 있잖아요. 그런 것까지 남아있는 침전물을 싸그리 다 빨아들이고, 그 다음에 한 다섯, 여섯 번 이후로부터는 그 침전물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가 이제 거의 다 빨아들였다라는 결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너무너무 아, 좋구나, 이거 정말 좋구나, 그렇게 생각하고 리뷰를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특히나 미국에 사시는 분한테 이 제품이 참 필요한 제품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애완동물도 그렇고 카펫이랑 또 저희 집처럼 hard surface 이런 마루랑 이렇게 같이 있는 집에는 어, 상당히 좋은 것 같고, 제가 카펫에도 사용을 해보니 얘가 이제 물, 물을 뿌려가지고 그거를 빨아들여서 씻는 거잖아요. 근데 그 물이 빨아들이는 힘이 얼마나 좋은지, 그 카펫을 물론 물을 뿌리고 난 뒤에 두서너 번 조금 더 다른 청소기보다는 좀 더 왔다 갔다 해야지만 그 물을 다 빨아 먹어요, 얘가. 근데 처음에 이렇게 빨아 먹고 난 뒤에 한 뭐 몇 초간은 좀 약간 축축한 느낌이 있는데 일, 이 분 정도 딱 지나고 나면은 다시 그렇게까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좀, 음, 뽀송뽀송해지고 이렇게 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. 저는 청소기 시연은 하지 않겠어요. 왜냐면은 다른 동영상에 뭐 시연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. 근데 이제, 어, 구성 제품을 요렇게 보면은 앞에 빨간 거 저거는 카펫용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청소하는 거고, 뒤에는 이제 hard surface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천이랑 좀 부드러운 그런 걸로 돼 있고, 앞에는 약간 솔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앞에 거는 카펫용이고 뒤에 것은 이제 뭐 hard surface 마루나 아니면 타일 같은 그런 거에 사용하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쟤를 얘를 사용하실 때, 음, 여기를 이렇게 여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용도에 따라서 얘든 얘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얘를 다시 꼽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딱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물통이고, 그 다음에 제 옆에 있는 애가 그 청소제예요. 근데 쟤를 안 써도 그냥 물만 써도 될 것 같은데, 쟤를 쓰면은 뭔가 좀 깨끗해지는 기분? 그 다음에 음, 여기 마룻바닥도 조금 더 반들거리는 느낌이 들어서 뭐 매일 사용하지는 않고요. 그냥 음, 한 번 사용했으면 한 번은 사용하지 않고 요런 정도로 사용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물을 넣어 가지고 그 포뮬러도 넣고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딱 꼽아주면 돼요. 이렇게 꼽아주면은 이제, 어, 이제 사용되는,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이제 이렇게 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, 음, 그 러그이라고 돼 있는 거는 카펫용이고, 위에 하, 하드 플로어 그거는 이제 밑에 마룻바닥이나 어떤 그거를 눌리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트리거가 있거든요. 요걸, 요거를 사용하셔가지고 요거를 눌리면 물이 다, 물이 분사가 돼요. 그래서 이제 요걸로 물을 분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빨아들이고 요런 식으로 청소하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아마 다른 동영상 보시면 정말 얘가 너무 깨끗이 정말 뭐 이렇게 특히나 이런 hard surface 요런 마룻바닥이나 타일을 청소하시면은 얼마나 물을 잘 빨아들이는지, 그렇게 하고 얘가 물이 여기서 나와가지고 물이 이제 여기에 받치게 돼 있어요. 여기에 물이 나중에 더러운 물이 가득 찬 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어 그럼 여기에 이제 뭐 모든 오물이 다 물과 함께 뭐 머리카락 뭐 다 여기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청소를 다 하시고 나면은 어 그 저기 안에 들어있는 저 물걸레 걸레를 빨아야 되잖아요. 근데 저 얘가 이 기계는 저 걸레조차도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저걸, 저 기능을 사용해 보기도 하고 제 손으로 한번 빨아 보기도 했거든요. 근데 그 하나도 저 기계를 사용했 아니면 내 손으로 빨았다고 해서 결코 더 나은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아예 그냥 이 기능을 사용하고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여기에다가 이 받침대에다가 물을 이렇게 물이 얼마만큼 넣으라는 선이 있거든요. 거기다 물을 넣고 이렇게 하고 얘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물을 이렇게 뭐야 얘가 다 빨아들여 갖고 지금 위 안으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? 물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얘가 이제 완전히 깨끗하게 청소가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은 저 물걸레도 깨끗이 청소가 되더라고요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는, 어, 여기 물도 버려도 되고 깨끗이 씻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오물도 버리고 물을 틀어서 이렇게 깨끗이 씻을 수 있는 거. 그리고 이 필터도 사실 안 씻어도 되는데 깨끗이 씻어서 햇빛에 말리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깨끗이 씻고 다 이런 식으로 깨끗이 씻어버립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이렇게 살면서, 어, 이렇게 전기 제품 사서, 어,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 제품 몇 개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정말 미국은 나라도 크고 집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소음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써요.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 사시는 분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좋은 청소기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, 한국에 있는 분한테는 딱히 권해드릴 수 없는 게 요즘 층간소음 때문에 뭐 문제가 많으니까 소음이 아주 심하다는 거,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청소나 뭐 여러 가지에는 문제가 없는데 그 소음이 심하고 미국 분들한테는 제가 정말 강추합니다. 왜냐면 정말 카페트나 여러 군데 정말 깨끗이 되고 완전히 그 모래알 뭐 싹싹 빨아들입니다. 정말 깨끗이 되고 그 정말 한꺼번에 모든 게 다 해결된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지금까지 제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는 좋은 점이 뭐냐면은 어, 그 침대 밑 요런 데까지 다 들어가서 먼지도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미국에는 귀뚜라미 이런 게 참 많은데 벌레도 자기가 알아서 먹어주시고, 그래서 어, 이게 참 저한테는 지난 십 년간 정말 제 삶에 많은 시간을 세이브해주는 그런 정말 고마운 기계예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저기 요 다이슨, 다이슨인가? 아, 이름도 잘 모르겠어요. 다이슨인 것 같아요. 하여튼 얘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얘의 문제는 뭐냐면은 좀 저기 저 부품들이 좀 손상이 잘 가더라, 잘 가더라고요. 이게 뭐 크랙이 생기거나 요런 게 좀 그래도 뭐 오, 육 년 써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얘도 마음의 위안으로, 위안 삼아 제가 카펫 청소를 한번 했었죠.